상하지 않고 변질 없이 오랫동안 생생 보관. 생생 누름독 용량혁명 12리터. 어마어마한 용량으로 쌀 10kg이 다 들어가는 거대 사이즈. 굶아지 곰팡이 걱정 없이 오래오래 생생하게. 김치, 동치미, 오이지, 각종 장아찌는 물론 쌀, 잡곡 보관까지 생생 누름독 하나면 오케이. 비닐로 틀어막을 필요 없다. 진공 누름이와 채반 트레이가 하나로 공기를 쫙 빼주는 원터치 공기 배출. 음식물과 공기의 접촉을 차단해서 오래오래 생생하게. 트레이 속에 숯, 고추, 마늘, 생강 쏙쏙쏙 넣어주면 냄새 NO! 벌레 NO! 누름독만 아닙니다. 각종 채소, 각종 과일도 오래오래 생생하게. 딸깍! 고정 클립을 함께 드리니까 흐르거나 새지 않는 탄탄 묶음까지. 12리터 초대용량 이중 누름이 커버. 여기 비닐백 대형 2장, 중형 5장, 고정 클립 3개까지 14종 모두 드리면서 50% 핵폭탄 할인가 29,900원. 잠깐, 단돈 10,000원만 더하면 생생 밀폐용기 대형과 중형 무려 19종을 더 푸짐한 33종 풀세트가 39,900원, 39,900원. 광고처럼 오래오래 생생보관 안 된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